2018 경기도 유망중소기업 인증서 수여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그리고 정말 많이 추워진 날씨 속에서도 이 귀한 자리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발걸음해 주신 내빈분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모든 기업 대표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행사 시작에 앞서서 이 자리 여러분의 축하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먼저 소개해 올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릴 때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먼저 새로운 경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경기도의 박신환 경제노동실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경기도의회 경제과학기술위원회 조광주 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경기도의회 경제과학기술위원회 황수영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경기도의회 경제과학기술위원회 김장일 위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2018년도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 인증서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유망 중소기업에 선정되셔서 인증회도 받고 또 인증서도 이렇게 받는 날인데 더 뜻깊은 그 한 해의 마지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중간에 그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 그 행정 서비스의 또 최전방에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열정과 애정이, 경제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누구보다도 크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그 경기도 경제가
사실 오늘 그 유망 중소기업으로 선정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요즘 굉장히 경제가 안 좋죠, 사실. 근데 저희 나라가 사실 기술 가지고 먹고 사는 나라거든요. 수출해야 되고. 근데 사회 전체가 사실은 그렇게 중소기업을 운영하기가 넉넉치가 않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 공기관에서 이상적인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사람이 볼 때. 왜냐하면 저는 주장하고 있는데 현실은 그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이 공직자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과학기술 관련해서 전문가들이 과학기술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시간적으로 얼마 못 갑니다. 현실적으로. 대기업들이 그 정도의 기술이 돈이 된다 그러면 얼마든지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 지켜내고 같이 살아가려면 대기업도 사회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상생 시스템을 만드는데 공공기관이 역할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김기준 원장님 모시고 또 격려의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유망 중소기업 인증을 받으시는 기업인 여러분께 우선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많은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특히 경기도 경제 발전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박진환 경제노동실장님, 그리고 정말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동반 성장이 꼭 필요하다는 주장을 늘 하시는 조광조 경제과학기술위원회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 경제 나가는데 꼭 필요한 부분이 바로 중소기업의 성장이라고 하는 부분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유망 중소기업 인증 받으신 기업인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번 순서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정광용 기업성장본부장님 모시고 2018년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 그 인증사업 추진 경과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금년에는 유망 중소기업을 선정하기 위해 5월 한 달간 공고하였으며 총 821개사가 접수되어 엄격한 선정 기준에 따라 서류 심사 및 전수 현장 실사를 거쳐 최종 심사위원회를 통해 208개사를 선정하였습니다.
오늘 이 선정되신 기업들이 한데 힘을 모아서 경기도의 일자리를 책임지겠다라는 약정서를 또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약정서는 경제실장님께 직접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박신환 경제노동실장님과 그리고 또 올해 인증기업을 대표해서 주식회사 HBK 조창현 대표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출 약정서 2018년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으로 인증된 주식회사 HBK 외 207개 기업은 끊임없는 기술혁신과 기업가 정신으로 경기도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으며 2019년까지 도내 일자리 846개를 창출하여 새로운 경기 만들기에 함께할 것을 약정합니다. 2018년 12월 10일 주식회사 HBK 대표이사 조창현. 네, 약정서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자, 첫 번째 인증서 수여를 진행하겠습니다.
2018-196 주식회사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018-197 유성분체기계 주식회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